조선업 대표 삼 사의 작년 영업이익이 육조를 돌파했다는 뉴스가 나왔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올해는 환율 효과까지 겹치면서 십조도 가능하다는 전망까지 나왔어. 근데 여기서 이걸 꼭 알아야 해. 조선소가 돈을 벌수록 반드시 같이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 하나 있어. 바로 용접 로봇 시장이야. 조선소는 기본적으로 고온, 분진, 추락 위험이 상시 존재하는 곳이야. 특히 선박 용접은 숙련공은 점점 줄어드는데 작업 강도는 더 세지고 작업 환경도 열악해서 로봇 자동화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분야야. 그래서 조선업이 호황일수록 사람이 아니라 로봇을 더 쓰는 구조로 바뀌게 되는 거야. 지금까지 로봇주들 많이 올랐잖아. 우리도 작년 구월부터 무료소통방에서 로봇주를 지속적으로 추천했었어. 그중 하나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였는데 단 두 달 만에 칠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만들었었어. 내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추천했던 이유가 뭔지 알아? 실제 조선소 용접 현장에서 투입 가능한 협동 로봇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런데 말이야, 이보다 더 뛰어난 용접 로봇 기술을 갖고 있으면서도 아직 시장에서 제대로 부각되지 못한 진짜 숨은 수혜주가 하나 있어. 바로 이 회사는 에이치디 현대 삼 호에 실제로 용접 로봇 열두 대를 공급했고 육억 규모의 에이아이 기반 협동 로봇 용접 교육 시스템까지 구축했어. 게다가 아크 센서 기반 용접선 추종 기술과 캐드 정보 없이 쓰리디 카메라를 활용해 용접선을 자동 인식하는 국내 유일한 기술을 갖고 있어. 최근에는 산업통상자원부 국책과제에도 선정돼서 현재 자동화율이 거의 영 퍼센트인 어려운 작업을 자체 에이아이 시스템을 개발해 자동화 중에 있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진행되는 이 과제가 끝나면 국내 조선소 전체로 이 시스템이 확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더 놀라운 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포스코홀딩스로부터 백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다는 점이야. 이 투자는 장인화 회장 취임 이후 첫 신사업 투자야. 포스코가 직접 이 회사의 기술력과 확장성을 높게 평가했다는 의미로 굉장히 중요한 호재인 거야. 지금은 에이치디 현대 삼 호에만 로봇을 공급하고 있지만 이 회사의 기술이 본격적으로 검증되면 에이치디 현대 전체, 한화오션, 삼성중공업까지 확산될 가능성이 충분해. 여기에 글로벌 조선소 수출까지 열리면 이 회사가 서 있는 시장 자체가 몇 배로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야. 특히 이 종목 중단기 이평선 정배열을 완성시켰고 최근 삼 개월간 외인 기관 동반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역사적 전고점인 오만 구백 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어. 로봇주 랠리 끝났다고? 아니야. 조선업 호황에 힘입어 아직 상승 시작도 안 한 용접 로봇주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 종목 급등하기 전에 나랑 같이